곧이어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니뉴스가 방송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유월 십구일 한상재와 함께하는 인도네시아 뉴스 브리핑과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남은 라마단 기간을 어떻게 마치고 다가오는 이들 피트리를 어떻게 맞을 것인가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원들은 테하엘이라고 하는 상여금을 언제 얼마나 받을 것인지 그게 관심사일 것이고, 중부나 동부자와 혹은 발리, 더 멀리는 수마트라라든지 칼리만탄, 슬라웨시 등으로 가야만 되는 사람들은 이번에 받게 되는 상여금으로 무엇을 사가지고 갈 것인지, 또 판투라 구길로 갈 건지 아니면 새로 난 고속도로로 갈 건지, 또 아니면은 기차라든지 비행기 혹은 페리선을 이용할 때 그 비용은 얼마나 될지, 이 사람들은 온통 이런 데만 관심이 쏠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국민들의 관심사를 잘 알고 있는 콤파스 신문은 하루도 빼놓지 않고 자카르타 스마랑을 잇는 자와 횡단고속도로 건설 상황에 대해서 일면톱 기사를 연일 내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브레베스 뻐자간이라고 하는 곳부터 시작해서 뻐말랑, 뻐깔롱안, 아, 바탕 언덕을 넘어서 끈달 그린싱까지의 고속도로 건설 상황에 대해서 자세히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은 하리라야 십 일 전까지도 도로 포장을 해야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밤낮 없이 포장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곳곳에 중장비가 서 있고요. 도로 포장재 먼지가 날리는 등 고속도로로서의 기능을 다 갖추지는 못하고 있지만 좀 무리해서라도 이 구간을 개통하고 귀향길 교통체증을 덜어주겠다고 정부가 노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조코위 대통령 정부는 전 정권 어느 때보다도 도로라든지 공항, 항구, 전기 등 국가 기본 인프라에 큰 공을 들이고 있는 걸 쉽게 목격할 수 있겠습니다.
자와 횡단 고속도로가 거의 스마랑까지 연결되고 있는 중에 있고요. 거기서부터 다시 솔로까지 가는 자와 종단 고속도로도 벌써 살라티가를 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곧 보열랄리를 지나서 솔로에 다다르게 될 것이고, 그 다음은 얼마 안 가서 직접 수라바야 고속도로와 연결을 한 다음에 파수루안을 거쳐서 말랑, 블리테르 그리고 발리섬을 마주하고 있는 바뉴왕이까지 이 정권 임기 내에 자바를 횡단하는 고속도로가 마무리될 것으로 그렇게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와 횡단 고속도로는 자카르타를 기점으로 땅그랑 세랑을 지나서 메락항까지 또 이어지게 되는데, 여기서 페리를 타고 수마트라 최남단에 있는 항구, 그러니까 바카우헤니 항까지 가게 되면은 반다르 람풍을 거쳐서 남부 수마트라 빨렘방까지 가는 수마트라 종단 고속도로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지금 한창 빨렘방에서 바카우헤니 항까지 이어주는 고속도로 공사가 진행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 남부 수마트라 고속도로가 완공돼서 개통을 보게 되면은 적어도 빨렘방에서 발리까지는 자동차 여행이 수월해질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빨렘방까지 고속도로가 개통되게 되면은 잠비로 올라가는 길과 거기서 빠당으로 넘어가는 길, 또 뻐깐바루와 더 위로 올라가서 시안따루와 메단까지, 아체까지 단숨에 갈 수 있는 수마트라 종단 고속도로가 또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것입니다. 조코위 대통령은 지난 십오일 이천십칠 년 천사백삼십팔 히즈리아 이들피트리 그리고 크리스마스 집단 휴가에 대한 대통령령 제십팔 호에 서명을 하고 확정 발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령에 따르면은 오는 유월 이십삼일부터 시작해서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일까지 오 일간을 공식 집단 휴가 기간으로 정하고 크리스마스는 십이월 이십육일 하루만 휴가로 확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면은 정부가 애매한 입장을 갖고 언제부터 휴무를 할 것인지 공식 확정을 하지 않아서 다소 혼란스러웠는데 금년에는 그래도 일주일 전에 정해진 게 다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정부가 공식 휴가 기간을 발표했기 때문에 좀 늦기는 했지만은 그 일정에 맞춰서 휴가 기간을 정하고 현지인들의 급여도 줄 수 있게 됐고요. 비행기 부킹이나 기타 여행 일정을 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라마단 단식에다가 다가오는 르바란 휴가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지난주 갑자기 런던의 한 아파트가 화염에 휩싸이는 외신이 크게 전해졌습니다. 저는 이 화재 뉴스를 보면서 미국 구일일 사태를 떠올렸습니다. 혹시 이것도 테러에 의한 화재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는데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하여간 이 화재로 여섯 명이 죽고 칠십여 명이 크게 다쳤다고 하는데 그 숫자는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모양입니다. 문제는 화재의 원인이 뭐냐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이런 화재로부터 정말 이 나라는 안전한 것이냐 하는 그런 질문을 던질 수 있는 것이죠. 이미 자카르타에서도 고층 아파트가 불이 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보면은 고가 사다리를 갖춘 장비들이 부족했던 것 같고 또 그런 소방 장비를 쉽게 진입시킬 도로도 부족해서 그런 장비를 세워둘 장소조차 부족했다고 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사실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소방에 정말 무방비한 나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난주에 보면은 미국 연방준비위원회가 미국은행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해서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미국 금리와 우리나라 금리가 같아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곧장 미국계 한마니가 움츠려들 것이기 때문에 인도네시아 주식시장 인덱스가 출렁이게 될 것이고 달러 환율이 오를 것, 아, 요동칠 것 같았는데요. 오히려 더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참 의아합니다. 한마니를 조금이라도 잡, 아, 잡아두고 국내 경기를 부추기려고 한다면은 인도네시아 중앙은행도 금리를 다소 인상해야만 할 것이기 때문에 증권시장은 위축될 수밖에 없을 것인데 또 외환가치도, 어, 정말 떨어질 것이 예상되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가계대출 이자도, 어, 크게 올려야 할 테니까 인도네시아 부동산 시장 거래도 좀 주춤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전망이 됩니다. 짜요 꾸멀로 내무부 장관이 중앙정부가 지방정부를 감독하는 것이 위헌이라고 하는, 어, 대, 어, 헌재 결정을 두고 유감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중앙정부라고 해서 주정부와 시군의 지방정부법을 저 중앙정부 마음대로 취소할 수는 없다고 하는 그런 판결을 내린 겁니다. 그렇지만 중앙정부 입장에서는 중앙정부법과 지방정부법이 서로 상충되는, 상충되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상호 협력을 하고 시너지 효과를 내는 데 있어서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많다고 하는 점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침 우리나라 문재인 정부도 지난주 지방정부 도지사들과 만난 자리에서 제이 내각회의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중앙과 지방정부가 소통을 하겠다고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중앙정부가 지방정부의 예산을 지원하는 것이야 참 좋겠지만은 이래라 저래라 하는 지방정부의 고유 특성을 중앙정부가 경시해서는 안 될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중앙정부 독주의 행정지시를 두고 인도네시아 헌법재판소는 천구백사십오 년에 제정된 바 있는 제헌헌법을 위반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아침에는 서부자와 수카부미 해저에서 오 점 칠 리히터 규모의 강진이 발생해 멀리 떨어진 자카르타에서도 그 진동을 일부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 진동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문제는 앞으로 더 큰 지진과 쓰나미가 자바 지방에도 올 수 있다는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질기상청은 지난 십사 년 아체에서 발생했던 것 같은 대규모의 강진과 쓰나미가 자바해에서도 발생할 수, 어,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것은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판과 유라시아 판이 매년 평균 육십육 밀리미터씩 이동을 하고 있는데 수마트라보다 자바섬이 팔 밀리미터 정도씩 더 빨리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자바의 바다 지진이 수마트라에 있는 바다 지진보다도 더 위험도가 크다고 하는 그런 분석이 되겠습니다. 인도네시아 모든 학교들이 지금 주 육 일째 등교를 하고 있는데요. 주 오 일째 등교를 실시하겠다고 합니다. 오는 칠월 일일부터 곧장 시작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학생들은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만 공부를 하고 토요일은 학교를 가지 않는 것이 됩니다. 그 대신 하루 여덟 시간으로 커리큘럼을 짜서 하루 종일 공부하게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교사들과 학부모 간에는 이, 어, 이 정책에 대해서 큰 이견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교사의 입장에서는 주당 근무 시간을 줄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크게 환영을 하고 있지만 학부모들은 반대로, 어, 이 정책을 반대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 여덟 시간을 공부시키게 되면은 학생들의 부담이, 공부에 대한 부담이 커진다고 하는 겁니다. 교육을 지적 능력 향상에 두지 않고 학교에 체류하는 시간의 관점에서만 보는 것도 인도네시아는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조코위 대통령의 초청장을 받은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자카르타에서 개최되려고 하는 제사 차 씨아이디, 즉 인도네시아 디아스포라 Congress에서 발제 발언 연설을 하기 위해서 칠월 일일 날 인도네시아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씨아이디라고 하는 Congress는요, 콩그레스 디아스포라 인도네시아의 준말인데요. 세계 오십이 개국에 흩어져 사는 팔백만 인도네시아 국민들의 해외 네트워크를 한데 묶어주는 그런 단체라고 합니다. 버락 오바마도 어떻게 보면은 자카르타에 잠시 체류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해외 인도네시아 동포로 보고 이번에 초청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들 육천여 명의 참가자들은 자카르타 수디르만에 있는 에프엑스 비누스 대학 캠퍼스에 모여서 어떻게 하면 해외 인도네시아 동포들이 인도네시아 자국 발전에 기여할 수 있겠는지, 또 해외 동포의, 어, 또 그 혁신은 어떻게 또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등에 대해서 논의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무역성은 라마단을 앞두고 마구 뛰고 있는 시중 물가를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에이치이티라고 하는 소매가 상한제 정책을 좀 더 엄격하게 지키도록 조사를 나가는가 하면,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생필품 재고를 내다 팔아서 또 저렴하게 푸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시장 물가를 조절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계란과 어, 닭고기 파동이 일고 있습니다. 킬로그램당 만 오천 루피아 가던 계란이 오천 루피아 올라서 이제는 이만 루피아에 팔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매점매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부가 금년 말까지 지켜내려고 하는 주요 생필품에 대한 에이치이티를 보게 되면요. 설탕이 만 이천오백 루피아, 식용유가 만 천 루피아, 냉동 고-, 소고기가 팔만 루피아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쌀은 구천오백 루피아, 정마늘, 어, 국산이죠. 삼만 이천 루피아, 수입 마늘은, 어, 삼만 루피아가 되겠습니다. 최대한 물가를 잡아서 작년 수준의 인플레이션으로, 어, 이천십칠 년을 마감해 보려는 그런 정책인 것 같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아침 열 시부터 오후 한 시 반까지 세 시간 이상을 트란스 자카르타 버스 운전사들이, 어, 버스를 세워놓고 파업을 하는 바람에 자카르타 시내 교통이 온통 마비되었습니다. 버스를 끈 지 일 년이 지나도 P K W T, 즉 임시적으로만 써먹고, 어, 퇴직을 시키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P K W T라고 하는 말은요, Perjanjian Kerja Waktu Tertentu, 다시 번역하자면 시간제 임시 계약직 운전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이들이 파업을 하면서 주장한 것은 어느 정도 시간이나 날짜가 지나게 되면은 정규직으로 좀 변경해 줄 수는 없느냐 하는 그런 주장을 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교통부는 즉각, 아, 자카르타 경찰국에 파업을 주도한 운전사들을 체포해 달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보다는 파업 쪽에 더 무게를 두고 강압적 해결을 주도하는 그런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월요일, 어, 땅그랑 까라와치의 한 주유소에서 권총을 든 두 명의 강도와 서로 밀치기를 하던 여직원이 강도가 쏜 총에 맞아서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최근 이런 류의 사고가 계속해서 땅그랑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어, 한인들의 주의가 요망됩니다. 특히 라마단을 얼마 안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주의를 많이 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때는 집이나 회사의 운전수들도 새 타이어를, 어, 팔고 헌 것으로 바꿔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뿐 아니라 좀 값이 나가는 쇼크브레이크 같은 것도 쉽게 바꿔치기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이들이 돈을 가부를 하겠다고, 어, 주장을 하면은 일단 뭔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주간 뉴스 브리핑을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는 하리라야이기 때문에 한 주 쉬고요. 칠월 십일과 십칠일 이 주간 연속해서 이둘피트리 특집 인도네시아의 르바란과 이슬람 그리고 카타르의 위기와 이슬람 종파에 대해서 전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